ACN과 함께하는 일상을 소개합니다. 실속있고 합리적인 모바일 서비스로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고 유명한 맛집을 찾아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즐기기도 합니다. 바쁜 일과로 인해 지친 하루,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자유롭고 쾌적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TV를 보고 인터넷을 즐기며 더욱 풍요롭고 윤택해진 삶을 즐깁니다. 또 활기찬 내일을 위해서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에너지를 섭취하고 지친 피부를 위한 맞춤형 솔루션으로 자신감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나의 소중한 일상은 24시간 안전하게 보호받습니다. 이런 당신의 매 순간이 수익으로 이어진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달라진 일상, 지금 ACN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